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제되었던 ITQ파워포인트 B형 여섯 번째 슬라이드 도형 슬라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와 같이 도형 및 스마트 아트를 배치한다. 굴림의 십팔 포인트. 자, 여기 보시면 약간 입체 느낌이 나는 얘네들이 바로 스마트 아트예요. 얘는 삼 차원 벽돌, 얘는 삼 차원 만화 효과로 지정을 해야겠지요. 자, 다른 애들은 다 도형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일단 제목을 먼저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삽입에 도형 들어가셔서 자, 일단 밑에 깔리는 도형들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네요. 사각형의 대각선 방향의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자, 드래그 하셔서 자, 하나를 적당하게 드래그 해주셔서 자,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셔서 복사해 주시고 자, 서식의 회전에 좌우 대칭을 선택하셔서 자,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십니다. 자, 우리 나머지 일단 도형들부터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삽입에 도형에 가셔서 자, 처음에는 도형들이 잘 안 보여요. 잘 찾아보시고 많이 연습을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얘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이죠. 자, 여기 마름모를 요렇게 끌어주세요. 자, 얘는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네요. 자, 드래그 하셔서 서식의 회전에 상하 대칭을 선택하시고 자, 삽입 탭 안 들어가고 서식 탭에 도형 삽입으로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는 사각형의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드래그 적당하게. 그리고 오픈마켓이 들어가는 아이는 자, 우리 순서도의 순서도 문서. 자, 얘는 조금 회전해 주셔야겠죠. 우리 동그란, 어, 녹색 조절점에서 이렇게 일단은 그려주시고 이따가 글자를 입력하면서 다시 조금 사이즈를 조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들어가는 얘네들은 스마트 아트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도형들 볼까요? 자, 얘는 자, 요 도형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조금 변형이 필요한 도형이에요. 자, 일단은 블록 화살표의 아래쪽 화살표 설명선을 드래그 하셔서 자, 여기 노란색 마름모를 이렇게 왼쪽으로 요쪽 마름모 얘를 드래그 하셔서 자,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자, 여기 마름모를 왔다 갔다 하셔서 약간 이렇게 변형해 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비슷하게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 자, 다음은 자, 요거네요. 사각형의 한쪽 모서리는 잘리고 다른 쪽 모서리는 둥근 사각형. 자, 드래그 하셔서 자, 컨트롤 시프트로 드래그 할게요. 자, 서식에 회전에 좌우 대칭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다시 도형 삽입 가셔서 별밑 현수막에 가로로 말린 두루마리 모양 드래그 하셔서 자, 그 안에 도형들은 어떤 도형들인가요? 자, 순서도에 순서도 순차적 액세스 저장소 자, 선택하셔서 드래그 해주시는데, 자, 얘는 회전이 좀 필요하죠? 자, 회전, 좌우 대칭, 다시 회전에 상하 대칭 하셔서 저렇게 설정해 주시고, 자, 다시 자, 우리 기본 도형의 평행 사변형 선택하셔서 이렇게 드래그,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하셔서 자, 사이즈를 조금 조절하신 다음에 서식의 회전에 좌우 대칭, 자, 이렇게 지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에 있는 도형도 마찬가지. 자, 얘는 어떤 도형인가요? 자, 순서도의 저장 데이터 드래그 하셔서 자, 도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자, 다시 도형 삽입에 자, 우리 순서도의 페이지 연결자 선택하셔서 자, 이렇게 우측에 그려주시고, 자, 얘네들을 연결하는 게 필요하네요. 자, 다시 도형 삽입에 자, 양쪽 화살표 요걸로 연결할 거야. 꺾인 양쪽 화살표 연결선으로 자, 여기 도형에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 여기 빨간색 내가 연결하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드래그해서 이쪽에 딸깍 클릭을 하시면 지금은 파란색 선이라 선이 잘 안 보여요. 이따가 우리 배경색 지정하시고 나서 선 두께 바꿔주면서 색깔이랑 굵기 변경해주면서 다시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도형. 자, 이 도형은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잘 보고 하셔야 돼요. 자, 우리 도형 삽입에 자, 얘는 우리 블록 화살표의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 설명선. 자, 얘를 변형으로 지정을 하는 건데, 자, 일단 이렇게 끌어서 조절을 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이 노란색 마름모를 자, 왼쪽으로 쭉 빼주시고, 자, 이 오른쪽에 있는 마름모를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면 자, 요런 모양이 나타나요. 자, 사이즈를 적당하게 저렇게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네들을 조금 위치를 조금 올려볼까요? 전체적으로. 자, 드래그 하셔서 선택하세요. 아니면 시프트로 선택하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지정을 일단 도형들부터 쭉 해놨어요. 자, 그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드래그 모든 도형들을 이렇게 선택하셔서 자, 서식 가서 일단 도형 윤곽선을 검정색으로, 자, 그리고 일단 전체를 다 두께를 자, 우리 사분의 일 포인트로 선택하시고, 자, 우리 도형 채우기는 각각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원하는 색으로 지정하시고 각각 선택하셔서 도형 채우기를 각각 다른 색으로, 자, 뭐 색깔 달라도, 어, 각각, 어, 다른 색으로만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근데 여기 우리 도형들 중에서 약간 선 두께가 다른, 얘는 우리 파선의 굵기가 조금 두껍게 되어 있고 얘도 선의 굵기가 좀 굵게 되어 있잖아요. 자, 얘네들은 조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얘를 선택하고, 자, 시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요 테두리, 우리 선도 선택하셔서 일단 얘네들 두꺼운 선은요, 도형 윤곽선의 두께를 이와 사분의 일 포인트로 변경해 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빈 공간 클릭하시고 요것만 선택하셔서 다시 서식에 도형 윤곽선의 대시에 저희는 파선으로 자, 이렇게 자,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를 미처 아까 못했는데 우리 얘네들을 전체 아까 도형들을 선택했을 때, 자, 우리 조건에 굴림의 열여덟 포인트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글자를 입력을 하면 글자가 흰색으로 쳐질 거예요. 글자 색도 검정색으로 변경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홈 탭에 글꼴을 자, 굴림에 자, 열여덟 포인트 되어 있네요. 자, 글자 색깔은 검정색으로 자, 가운데 정렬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자, 그대로 지정을 좀 해주십시오. 스마트 아트는요, 같이 드래그해서 변경하면 안 되고 스마트 아트 각각 우리 선택하셔서 글꼴을 변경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도형들을 다 선택을 하셔서 자, 이렇게 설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우리 스마트 아트부터 좀 삽입해 볼까요? 자, 삽입에 스마트 아트 들어가셔서 자, 이 스마트 아트를 먼저 삽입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얘는 어디에 가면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목록형의 기본 블록 목록형. 자, 선택하시고 확인. 자, 우리 밑에 있는 도형은 필요가 없으니까 선택하고 delete 키. 자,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글자들을 먼저 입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선택하신 상태에서 우리 디자인 탭에 자, 얘는요, 삼 차원 벽돌이에요. 디자인 탭에 스타일을 자, 우리 삼 차원 벽돌로 선택을 좀 해주시고, 자, 우리 얘는 사이즈를 요 모서리 땡땡땡에서 드래그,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고, 자, 여러분 얘도 굴림의 열여덟 포인트로 지정을 해주세요. 자, 굴림의 자, 열여덟 포인트는 되어 있으니까 자, 그대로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뭐 색깔은 변-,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뭐 변경해 주시려면 디자인 탭에 색 변경해서 자, 여러분이 뭐, 뭐 원하시는 색깔로 뭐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되는데 뭐 굳이 변경 안 해주셔도 괜찮으십니다. 자, 이제 그 밑에 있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삽입에 스마트 아트 들어가셔서 자, 우리 프로세스형의 분기화살표형으로 들어가셔서 확인. 얘는 삼 차원 만화. 우리 요거 마우스 갖다 댔을 때 자, 여기 삼 차원 만화라고 나오는 요거네요. 자, 선택하시고 사이즈부터 얘는 변경해 보도록 할까요? 뭐 글자를 먼저 입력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위치시켜 주시고 글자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얘도요. 여러분 요 스마트 아트의 바깥쪽 요 라인을 클릭하신 다음에 홈 탭에서 굴림에 자, 열여덟 포인트로 자, 이렇게 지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각 선택하셔서 사이즈를 조금 자, 사이즈를 드래그 하셔서 자, 이렇게 자, 적당하게 이렇게 글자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도형 안에 글자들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우리가 자, 상하 대칭을 써서 회전을 했기 때문에 글자를 이렇게 치시면 자, 글자도 회전돼서 나온답니다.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요. 자, 삽입의 텍스트 상자로 적당하게 드래그 하셔서 글자를 입력을 해주세요. 근데 얘도 반드시 굴림의 열여덟 포인트로 자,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글자를 다 넣어 주셨으면 자, 그 다음 자, 우리 첫 번째 도형은 그룹화 후 애니메이션 효과 바운드를 주시고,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 효과 나누기를 세로 바깥쪽으로 지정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첫 번째 요 도형과 스마트 아트들, 자, 드래그 하셔서 얘네들이 다 포함되도록 선택해 주셔서 자, 컨트롤 G 혹은 마우스 우클릭 그룹에 그룹을 선택을 해 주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으로 들어가셔서 바운드 효과를 자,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그 다음 도형들을 드래그 해서 자, 전체 다 선택하시고 마찬가지로 컨트롤 G 또는 마우스 우클릭 그룹에 그룹으로 들어가셔서 자, 그룹으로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에 나누기, 나누기를 설정을 하시는데 자, 여기 효과 옵션을 선택하셔서 세로 안쪽으로가 선택되어져 있네요. 자, 얘를 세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여섯 번째 도형 슬라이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